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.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. 주일 설교를 마치고 내려오니 사무실에 있던 지갑에서 오만 원권이 사라지고 없었습니다. 누군가 예배 시간을 틈타서 가지고 간 것입니다. 순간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왕 예배당에 들어왔는데 사무실이 아닌 예배당에 와서 그깟 오만 원이 아닌 천국의 보물을 훔쳐갔으면 좋았겠다. 만약 그랬다면 죄책감은 행복으로 바뀌고 구원의 귀한 기쁨을 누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. 하지만 그의 선택은 눈앞에 보이는 돈이었으니 참 불행한 일이었습니다. 육의 생각은 육에 머물고 영의 생각은 구원의 소망을 알게 하는 지혜입니다. 눈앞의 이익을 따르면 먼 곳을 볼 수 없습니다. 천국의 비밀을 아는 사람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천국을 소유하기를 기뻐합니다. 천국의 영생의 풍성한 기쁨을 알기 때문입니다. 천국을 소유하십시오. 천국의 소망은 세상 어떠한 것보다 더 소중한 기쁨과 평안을 줄 것입니다.